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. 지금은 신문 읽어주는 여자고요. 신문에 좋은 글이 있어서 읽어볼게요. 제목은 보름달 예찬, 이준식의 한시 한 수. 하늘은 오늘 밤 저 달을 띄워 온 세상을 한바탕 씻으려 하네. 더위 물러나자 높은 하늘 더없이 깔끔하고 가을 맑은 기운에 만상이 산뜻하다. 뭇 별들은 달에게 광채를 양보하고 바람결의 이슬은 영롱하게 반짝인다. 인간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건 유유자적 저 신선의 세계이려니. 팔월 십오일 밤의 달 감상. 팔월 십오일 야완월. 유우석. 옛 시에 등장하는 한가위의 달은 의례, 향수, 그리움, 고독과 함께하거나 때로 원, 즉 모나지 않음, 원과 만, 즉 넉넉함을 희구하는 이들의 간절한 소망과 연결되어 있었다. 달빛 아래 독작하면서 이백은 잔 높이 들어 명월을 맞이하니 그림자까지 모두 셋이 되었네 라며 자위했고, 두보는 이슬은 오늘 밤부터 더 희어지고 달은 고향 달만큼 밝기만 하다라며 뿔뿔이 흩어진 두 동생을 그리워했다. 또 소동파는 세상사의 득실을 달에 비유하면서 인간에겐 슬픔과 기쁨, 이별과 만남이 있고 달에는 흐림과 맑음, 둥금과 이지러짐이 있는 법이라 토로하며 그저 바라건대 우리 오래오래 살아서 천리 멀리서도 저 고운 달을 함께 즐겼으면 하고 기원하기도 했다. 이처럼 삶의 애환 속에서 달은 친근한 동반자이자 위안이었다. 유우석의 달은 좀 독특하다. 팔월 한가위 시인은 하늘에 뜬 달을 바라보며 세상을 밝고 청량하게 비추는 달빛 세례를 찬양한다. 하늘은 저 둥근 달을 통해 이 세상의 무한의 광채와 윤기를 선사한다.
시인도 우리 모두도 오늘 하루 신선이 머문다는 저 광대무변의 월세계가 인간 세상의 온갖 혼탁과 암울을 말끔히 씻어주리라 믿고 싶어진다. 중추 보름달에게 이리도 고결하고 엄중한 임무가 부여되어 있었다니. 네, 이상입니다. 이 글은 성균관대 명예교수 이준식님의 좋은 글이었습니다. 네, 곧 보름달을 볼 수 있겠죠? 보름달 보면서 멋진 소원들 빌고 이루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